울산 현대차 공장 정문입니다. 울산이라는 거대한 도시는 현대차 때문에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대차가 사라지면 울산은 유령도시가 될 겁니다. 지금도 청년 인구 유출로 시름시름 앓고 있는 울산인데 현대차마저 공장 빼면 완전히 망할 겁니다. 그 비극을 앞당기는 집단이 있는데요. 바로 현대차 노조입니다. 이들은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사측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천막까지 쳐놓고 소주 마시고 컵라면 먹고 농성하고 있습니다. 하라는 일은 안 하고 하루 종일 저기 앉아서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노가리 까고 노는 중입니다. 누가 노조의 존재를 부정합니까? 노조는 당연히 있어야죠. 기업의 경영을 위협할 정도의 겁박과 투쟁, 그리고 정치활동까지 하고 있는 노조를 세상 어느 누가 인정할까요? 현대차는 미국의 메타플랜트 공장을 만들었고 현재 많은 부분 자동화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노조는 미국으로 옮기지 말라며 최근에는 사측을 협박 중입니다. 누가 회사의 주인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기업 유치를 최우선적 가치로 생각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으로 완전 이전하세요.